매일 아침 말씀 2024년 5월 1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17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극심한 가뭄과 기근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기름이 마르지 않는 은혜를 경험한 사르밧 과부의 삶에 또다시 고난이 찾아옵니다. 바로 자신의 유일한 희망이며 소망이 되었던 아들이 병들어 죽고 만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가 자신을 찾아왔기 때문에 아들이 죽게 되었다라고 엘리야를 원망합니다. 사르밧 과부는 풍요와 다산의 신으로 여겨지는 이 바알을 피해서 엘리야를 숨겨줌으로 자신이 죄를 지었고 그 죄의 벌로 아들이 죽게 된 것이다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원망의 소리를 들은 엘리야는 이 과부에게서 아이의 시체를 받아들이고 자신의 침상 위에 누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자신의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아이를 살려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엘리야는 바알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라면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율법의 말씀을 어기면서까지 사르밧 과부의 아들 위에 자신의 몸을 포개 얹고 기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이를 살려주십니다. 그리고 사르밧 과부의 입술을 통해 누가 진짜 생명의 주관자이며 누가 진짜 하나님이신지를 증거하게 만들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연약한 우리 인간은 아무리 하나님께서 물질의 축복, 건강의 축복을 내려주셔도 결국 그것에 마음을 빼앗겨버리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향한 참된 신앙 고백하는 것을 참으로 어려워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지만 그들은 결국 예수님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구원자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확신한 것은 오직 십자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만이 할 수 있었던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부활의 주님이시며 생명의 주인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물질과 건강의 축복이 아니라 생명의 근원 되신 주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생명의 기쁨과 능력이 우리 행복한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가득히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세상 사람들은 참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지 못하고 거짓된 세상의 우상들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 안에서 영생을 구하려 합니다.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우매한지요. 오직 부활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된 생명의 능력이 있음을 오늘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생명의 기쁨과 능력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오직 부활의 주님, 주님만을 믿으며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